여러분, 이제 추석 명절이 성큼 다가왔는데요. 추석에 사람을 만나면 이런 말은 절대 하지마세요. 이 말은 여러분의 운과 복을 모두 사라지게 하는 말로 자주 반복하는 사람들은 절대 제대로 받아야 할 운과 복을 다 얻을 수가 없게 됩니다. 명절이 되면 사람을 만나고 싶지 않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는데요. 많은 분들이 서로 말을 주고 받음에 있어 스트레스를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런 말은 가족 간의 불화를 만드는 말로 매년 계속 반복하는 사람은 조상복은 물론이며 돈복도 사라질 수 있고 하는 일이 술술 풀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는데요. 입은 복을 부르는 곳이요, 화를 부르는 곳이다라는 말입니다. 우리 조상님들도 매년 큰 복을 주시려고 하셨지만 이 말로 인해 가족 친지간의 다툼이 일어나고 화를 부르게 되면 마음이 편치 않으시겠지요. 말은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기에 마음이 바르지 않다면 바른 말이 나올 수 없습니다. 또한 운과 복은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며 자신의 마음에서 이루어지니 사람에게 상처를 주지 않는 말을 한다면 좋은 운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명심해야 할 것은 우리의 말이 복을 걷어차게 할 수 있다는 말인데요. 무심코 생각지도 못했던 것 때문에 늘 나에게 올 재물운을 걷어차고 있었다면 너무나 안타까운 일일 것입니다. 오늘은 추석에 하면 좋은 운을 사라지게 하는 말을 비롯하여 금전운과 인복까지 얻는 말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항상 큰 힘이 됩니다. 추석에 하면 돈복은 물론 조상복을 빼앗는 말 첫 번째는 자랑입니다. 명절이 다가오면 가족들과 함께 여러 이야기를 나누는데요. 그 중에서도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자랑입니다. 사실 모두가 자랑할 일이 있는 사람은 굳이 말로 하지 않아도 다들 아는 법이고 부러워합니다. 특히 자녀가 잘 되어 있는 것은 물론 여러분이 건강과 부와 행복을 누리는 것이 있다면 이것은 자연스레 이야기가 전해지는 경우가 많지요. 그런데 자랑을 하면 누군가는 질투를 하기 마련입니다. 사람은 좋은 일이 생기면 그 사람을 부러워하는 사람도 있지만 괜스레 질투하고 시샘하는 사람도 생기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성취를 자랑할 경우 이것을 듣는 상대방은 자신의 성취나 능력이 부족하여 이루지 못한 것인지 생각하며 기분이 상하게 되기도 하지요. 간혹 가다가는 추석 명절 오랜만에 만난 가족들과 이야기 분위기를 망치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야기를 나누다가 갑작스레 자랑을 꺼내곤 하지요. 일단 자랑은 다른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주제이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말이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한번 뱉은 말은 다시 담을 수가 없습니다. 또 자랑은 하다 보면 계속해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랑이 지나친 사람을 보면 한 번쯤 이런 생각하신 적 있으실 겁니다. 이 사람 너무 거만하다. 겸손하지 못한 사람이니 가까이 지내지 말아야겠어. 이처럼 계속된 자랑은 내게 올 인복도 빼앗고 좋은 운도 타인의 질투로 인해 뺏기고 맙니다. 많은 부자들도 행복한 삶을 살고 있을수록 타인에게 신경을 쓰고 기부를 하는 경우가 무척 많습니다. 또 타인들에게 오해를 사지 않기 위해 말과 행동에 조심하도록 노력하지요. 그러니 절대 이번 명절에는 사람을 만났을 때 과한 자랑을 해서 굳이 질투를 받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재물운은 물론 행운까지도 전부 지킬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예민한 주제일 수 있는 말은 되도록 아끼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대학 문제, 직장 문제, 결혼 문제가 될 텐데요. 간혹 먼 친척을 만나면 할 이야기가 없어서 무심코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잘못 말한 말 한마디로 가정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특히 자녀 문제라면 누구나 아주 민감해하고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요즘 젊은 세대에게는 잔소리 메뉴판이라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이 잔소리 메뉴판에 따르면 대학 진학, 직장 문제, 결혼 문제 등 어떤 것을 묻느냐에 따라 돈을 받겠다는 우스갯말이 있지요. 이러한 이야기가 나온 배경에는 젊은 세대에게 대학과 직장, 결혼 문제는 굉장히 스트레스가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상대방의 아픈 곳을 건드린 사람은 절대 그 사람으로부터 좋은 운을 얻을 수 없게 됩니다. 오히려 그 질문을 던진 사람이 잘못되길 바라는 마음이 전달될 수 있지요. 그러니 이런 민감한 주제의 이야기는 꺼내지 않는 것이 좋고, 만약 이런 이야기를 상대방이 먼저 꺼내면서 힘들다고 토로한다면 더 좋은 대학 가려고 그러나 보다, 더 좋은 곳에서 일을 시작할 수 있을 거야 등 상대를 배려하고 기분 좋게 하는 말을 해주세요. 명절에는 사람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에 큰 의의를 두셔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명절에 가족이 다 모였을 때 배우자를 비교하는 말은 절대로 하지마세요. 사실 비교의 말은 운을 빼앗길 수 있는 말이기도 한데요. 비교란 둘 또는 그 이상의 사물이나 현상을 놓고 서로 간의 유사점과 공통점, 차이점 따위를 밝히는 일입니다. 대화에서 비교는 옳다고 생각하는 기준을 마련해 놓고 그 기준에 상대가 도달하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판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비판적인 내용을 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비교를 하면 끝이 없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심지어 배우자를 비교한다면 이것은 상대를 욕되게 하는 것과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말을 들으시면 어떠신가요? 다른 친구들은 안 그런다던데 자기는 왜 그래? 다른 아내들은 일하면서 살림도 잘한다던데 당신은 왜 이래? 언니 반만 따라가 봐. 이렇게 자신의 기준을 타인에게 적용하면서 그것이 당연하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을 하면서는 자신의 생각과 감정이 무조건 옳다고 믿기 때문에 기준을 굽힐 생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배우자는 여러분이 선택한 사람이고 그 삶을 내 손으로 직접 선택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사람은 누구나 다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지요. 그러니 언제나 좋은 면만 보려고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점을 찾아내기 시작하면 단점만 보일 수 있지만 장점을 찾아내기 시작하면 장점이 보이게 됩니다. 그러니 이번 추석을 기점으로 복을 빼앗아가는 비교의 말을 하는 것을 절제하여 재물운과 행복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로는 인상을 쓰며 하는 말입니다. 사실 인상을 쓰고는 좋은 말을 할 수 없습니다. 추석 명절에는 되도록 좋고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들어 지나가도록 노력해야 하는데요. 인상을 쓰고 말하지 않는 것이 좋은 이유는 한국 문화에서 추석은 가족들이 모여서 함께 축하하고 즐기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인상 쓰고 말하면 분위기가 나빠질 수 있고 가족들 간의 화목한 분위기를 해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상 쓰는 것은 상대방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오래간만에 만났는데 인상 쓰고 하는 말을 한다면 대화를 듣는 상대도 좋은 기분은 아닐 것입니다. 이는 대화와 소통의 방해로 이어지게 할 수 있지요. 가을은 풍요의 계절이자 한 해 이루어왔던 것을 서서히 수확하는 시기인데요. 추석에 자신이 원하는 것을 위해서는 절대 명절에 큰 소리가 나지 않고 화를 자초하지 않는 행동을 하는 것이 무척 중요합니다. 인상 쓰고 말하면 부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올 수 있고 그동안 쌓아왔던 재물운과 풍요를 멀리하게 될 수 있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좋은 이야기를 하다가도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는 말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번 추석 명절에는 정치색이 드러난 말은 절대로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각자의 생각이 다릅니다. 이 과정에서 옳고 그름의 기준 역시 내 기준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편향되어 있기 마련인데요. 요즘 들어보면 내 편이면 무엇을 해도 무조건적으로 옳고 내 편이 아니면 아무리 잘해도 무조건 틀렸다고 말하는 경우가 무척 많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가족 구성원들이 모두 같은 정치색을 가졌다면 다행이지만 서로의 의견이 다른 경우가 정말 많지요. 이 과정에서 정치 이야기를 꺼내게 되면 정치적 논쟁이 나오게 되고 분위기가 험악해져 갈등이 일어나기 쉬운 상황이 됩니다. 명절은 가족과 친지들이 모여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자리입니다. 누군가가 생각할 때에 정치 이야기는 분위기를 긴장시키고 불편하게 만들기 딱 좋은 주제가 되는 것이지요. 이번 추석 명절에는 가족과 함께 보내는 소중한 시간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정치 이야기 대신 가족 구성원들의 관심사나 일상적인 이야기, 과거 추억에 관한 이야기에 집중하여 즐거운 대화를 충분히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번 명절에 호불호가 강해지고 갈등을 유발하는 말은 절대로 꺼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애가 깨지지 않도록 지켜주세요. 여섯 번째, 비난과 원망의 말은 꺼내지 마세요. 비난의 말을 상대에게 한다면 싸움과 논쟁이 되는 빌미가 되고 자신에게 한다면 자신을 비굴하고 초라하게 만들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니 이미 벌어진 일이나 상황에서는 절대 타인을 비난하지 말아야 하며 스스로에게도 마찬가지이지요. 비난을 하는 사람을 잘 보면 그 사람의 삶이 현재 불행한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주위에 부자가 되거나 행복함을 만끽하는 사람을 보면 누군가를 비난하거나 원망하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과거 어려움을 전화위복의 계기로 삼아 발전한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만약 이 어려움이 없었더라면 자신이 지금만큼 잘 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니 추석 명절에 가족을 만나 그 사람을 원망하고 비난하는 일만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이날 오랜만에 만난 사람에게 그 사람을 비난하는 말을 쏟아낸다면 하늘에서 조상님이 지켜보시고 어떤 심정이실까요? 그러니 이번 추석 명절에는 원망과 비난의 말은 거두고 상대가 잘 되고 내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좋은 말을 한껏 해주세요. 그렇게 되면 원하는 일이 술술 풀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부정적인 말은 꺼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운을 사라지게 하는 대표적인 말 중 하나가 부정적인 말인데요. 추석 명절은 우리가 한 해의 복을 받기 위해 중요한 날이지요. 이런 날 운을 사라지게 하는 말을 한다면 어떨까요? 예상하신 대로 좋지 못할 것입니다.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본 적 있을 것입니다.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대개 자존감이 약하고 자신에 대한 믿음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같은 실수를 해도 에이, 내가 뭐 그렇지. 내가 하는 일이 다 이렇지 뭐하고 부정적인 감정으로 계속해서 체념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무엇이 틀렸는지 생각하고 이를 계기로 다음에는 이런 실수 절대 하지 말아야지 하고 반성하고 기록하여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실 인생을 살면서 실수와 실패는 누구나 하기 마련입니다. 네가 하는 일이 다 그렇지 뭐 넌 절대 안 돼. 그것도 못해? 처럼 부정적이고 남의 기분을 상하게 하는 말은 절대 타인에게도 자신에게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 말을 듣는 사람은 절대 여러분을 우호적으로 생각하지 않을 것이고 나중에 결정적인 일이 생겼을 때 절대 여러분의 편을 들어주지 않을 것입니다. 복과 운은 항상 사람을 타고 들어온다고 말하지요. 이렇게 부정적인 사람 옆에는 사람이 많이 없을 것이고 누구도 힘들 때 자신의 편을 들어주지 않을 확률이 큽니다. 이는 절대 복 있는 삶을 살 수 없다는 의미이기도 하지요. 그러니 중요한 날인 추석 명절에 괜스레 재물운은 물론 좋은 운을 전부 앗아가 버리는 부정적인 말을 꺼내지 않도록 하세요. 그렇다면 어떤 말을 하는 것이 좋은지 생각이 많아지실 텐데요. 이번 추석에 복을 한껏 받기 위해서는 이런 말들을 해보세요. 먼저 칭찬의 말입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이 있지요. 그만큼 칭찬의 말에는 묘한 마력이 있습니다. 상대에게 한다면 200%의 힘을 내도록 만들어주게 되고, 자신에게 한다면 자신에 대한 자존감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다정하게 말 예쁘게 하는 사람들은 칭찬을 잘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칭찬은 삶을 부드럽고 즐겁게 해줍니다. 칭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 그것 하나만으로도 성공하고 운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 키를 하나 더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화나는 일들이 많은 세상에서 그래도 살만하게 하는 힘은 칭찬하는 데서 나오지요. 칭찬에도 방법이 있는데요. 이렇게 말하면 칭찬을 어떻게 해야 할지 이건 역시 막막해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몇 가지 알려드릴 테니 기억해 두시고 이번 추석 명절에는 가족이나 지인에게 꼭 사용해 보세요. 첫 번째, 구체적으로 칭찬하기입니다. 애매모호한 칭찬은 상대방의 마음에 와닿지 않습니다. 구체적인 칭찬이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관찰의 결과를 가지고 건네는 진심 어린 칭찬이야말로 제대로 된 칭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좀 더 깊이 있게 관찰할수록 좋은 칭찬의 말이 나올 수 있습니다. 관찰의 결과를 가지고 건네는 진심 어린 칭찬이야말로 제대로 된 칭찬입니다. 두 번째, 보이는 그대로를 칭찬하세요. 칭찬을 어렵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어떤 행동을 잘했을 때만 칭찬하는 것이 아닙니다. 눈앞에 보이는 그대로를 칭찬하는 것도 상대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지요. 오늘 입은 노란색 한복이 참 잘 어울린다. 날씨랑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 매년 밝은 목소리는 항상 주변 사람들에게 에너지를 준다. 덕분에 올해 명절에도 힘이 나네. 어머, 헤어스타일이 바뀌었네요. 산뜻해 보여서 정말 좋네요. 저도 한번 바꿔봐야겠어요. 이처럼 보이는 그대로를 가볍게 건네는 것이지요. 다음으로 과정과 노력을 칭찬하는 것이 좋습니다. 칭찬할 때는 단순한 결과보다는 과정과 노력에 포커스를 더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과에만 집중된 칭찬은 이후에도 반드시 결과를 내야 한다는 압박감을 줄 수 있지요. 추석 명절에 이런 부담감을 주는 것은 좋지 않겠지요. 하지만 과정과 노력에 대한 칭찬은 그 행동 자체를 강화시키고 오히려 힘을 주게 됩니다. 다음으로 이번 추석에는 인정하는 말을 건네보세요. 예쁘게 말하는 사람들은 다름을 인정합니다. 다름을 인정할 때 대화는 훨씬 즐거워지는 법이지요. 우리의 인생에 완벽한 정답은 없는 법이지요. 사람마다 처한 현실과 상황이 모두 다르기 때문인데요. 그럼에도 많은 사람이 자신의 기준을 내세워 타인을 무조건적으로 판단합니다. 이 과정에서 말을 꺼내게 되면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화를 잘 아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서로의 기준이 다르다는 점을 인정하세요. 나와 상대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면 나의 기준만큼이나 상대방의 기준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흔히 이런 사람을 만납니다. 여행을 갔을 때 모처럼 나들이에 들떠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해 기분을 깨뜨립니다. 나 여기 와봤는데 정말 별로야. 내가 말하는 것이 맞아. 저쪽으로 가자. 여기 맛집이라고 해서 둘러봤는데 진짜 별로였어. 그냥 내가 하는 말 따라서 저기로 가자. 이렇게 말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여행이 어떨 것 같으신가요? 본인의 기준에서 정답처럼 말하는 선택지들이 함께 대화를 나누는 상대방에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험해보고 싶은 어떤 것일 수도 있어요. 이런 점을 존중하기 위해 상대를 인정하는 말 역시 건네는 것이 올해의 복을 다 받아갈 수 있는 말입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말인데요. 이번 추석 명절에는 옳고 그름을 가리기보다는 좋게 넘기는 말과 행동을 보여주세요. 정말 옳은 말이라고 해서 상대방에게 모두 다 유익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옳은 말이라도 이런 생각이 들더라도 그 기준이 상대에게 유익한지 한 번쯤 생각해 보세요. 상대의 유익을 생각하지 않고 옳고 그름을 따질 때 대화는 단절됩니다. 그러니 무엇보다도 상대를 중심으로 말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상대를 중심으로 말하는 사람의 말투는 부드럽고 따뜻합니다.
내 말이 전달되었을 때 상대의 기분을 고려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일까요? 상대의 마음을 흔드는 사람들의 말투는 들을수록 기분이 좋아집니다. 어떨 때 보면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는 것 같은데도 기분이 나쁘지 않습니다. 복을 만드는 말의 공통점은 마음의 중심이 내가 아닌 상대에게 있다는 것이지요. 마음의 중심이 나에게 있는 사람은 대화를 나누는 도중에도 앞에 있는 상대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 말투가 상대에게 상처 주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안타까운 경우가 정말 많지요. 상대를 마음의 중심에 놓을 때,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가짐이 있을 때 자연스럽게 예쁜 말투가 나오기 마련입니다. 물론 말할 때마다 이 사항들을 전부 모조리 다 떠올리기는 어려울 수 있지요. 그럴 땐 단 하나만 기억하세요. 지금 내 말을 들 상대의 기분은 어떨까? 삶에서는 말 한마디로 품격을 높이고 호감을 얻고 관계가 좋아지는 일들이 정말 많습니다. 인생에서 우리의 인간관계를 형성할 때에도 이렇지만 오래간만에 만나는 가족들과 만났을 때에도 그렇겠지요. 가족들이 오랜만에 모여 서로를 자랑하고 질투하고 험담하는 운을 쫓아내는 대화가 아닌 사랑이 담겨 있고 복을 부를 수 있는 따뜻한 말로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주변 사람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함께 나누면 더 큰 복이 됩니다. 지금까지 인생길잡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